사 학년 평가 문제집, 사 학년 평가 문제집 시작합니다. Let's pray together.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아이들 이제 또 이 학기를 잘 마무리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사 학년 전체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그 지나온 모든 것들을 잘 기억하고 또 성장하고 어, 지혜가 자라나는 그 모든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과 늘 동행함으로 또 잘 절제하고 서로를 배려하고 오래 참는 우리 아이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화면 공유할게요. 화면을 공유합니다. 자, 우리 문제집 채점할게요. 문제집 채점할 때 보겠습니다. 육십사 쪽이에요. 문제집 육십사 쪽이요. 자, A번에 shake your hands, 손 흔들어 이거였죠. Shake, 흔들어. 자, B번에는 touch your shoulders. Shoulder이 어깨잖아요. 그래서 touch, 만져라. 어깨 만져라 이거였고 C, can you help me? 그랬어. 도움을 요청할 때 쓰는 말이죠. 그리고 어, 전부 다 head, hand, shake, shoulder, arm 이런 게 나왔는데 어, 신체 부분을 말하다가 삼 번만 shake, 흔들다라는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좀 다른 성격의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는요, stretch your arms, stretch, 팔을 쭉 뻗어라 이런 말이니까 오른쪽 그림이고요. 자, 이 번에 foot, 발이죠, 발. 요거 foot 이렇게 해야 되죠. 자, 삼 번 touch your feet 그러면은 발을 만져봐. Touch your feet 그래야 되겠죠. 발을 만져봐. 자, 그리고 사 번에도 stretch your arms, 팔을 뻗어봐. 팔을 뻗는 거. 그 다음에 오 번 can you help me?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에 여자아이가 팔을 쭉 뻗은 후에 동작. 어, 팔을 뻗은 후에 <clears throat> 이게 육 번이죠. Stretch your arms. 그 다음에 shake your hands. 팔을 흔들어, 손을 흔들어 그랬어요. 오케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A번 보면은 Stretch your arms. 팔을 뻗어라. 옆으로 팔을 뻗었죠. 자, B번에는 shake your legs. 다리를 흔들어. 이랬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말하는 게 맞겠죠. C번에는 Can you help me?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사 번. 그 다음에 오케이 했는데 뭐예요? 어깨를 지금 만지고 있잖아요. Touch your shoulders. 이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육십칠 쪽입니다. 도움을 요청할 때 Can you help me? 다 맞췄죠? 너무 쉽죠? 이 번에 그 발을 만지는 거니까 touch your feet. 발을 만져봐. 이게 맞죠? 자, 삼 번에는 어떻게 돼요? Can you help me? 그러면 저 좀 도와줄 수 있으세요? 그러면 sure. 물론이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사 번에 아이고. 사 번에 자, 지금 손 흔들고 있잖아. Shake your hands. 그랬죠? 그런 다음에 따라했죠. 오케이. 따라했어요. 물론이야. Sure. 이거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물어봤겠습니까? 뭐 can you help me? 이런 거. 그지? 나 좀 도와줄 수 있나요? Sure. 이렇게 말했겠죠. 자, 육 번은요. Stretch your arms. Stretch. 쭉 뻗어봐. 그랬어. 네, 알겠어요. 오케이. 지금 따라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now 이번에는 손을 흔들어봐. Shake your hands. Hands 얘기해야 되겠죠? Shake 한 다음 legs 하면 안 돼요. 다리가 아니라 손이요. 손. 자, 그 다음에 자, reading에서는 요거 팔이잖아요. Arm. 어, 복수형이 뭐냐면 단수형, 복수형은 단수는 하나를 말하는 거고 복수는 여러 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맞지 않은 것은 요거 사 번이에요. 이거 왜 틀렸어요? 여기서 foot는요. foot라고 안 쓰고 feet라고 해요. 음, 특이한 경우입니다. 그렇지만 이거 우리 파닉스에 나왔었어요. 자, C 볼게요. 우리말 뜻이 일치하면 touch your head, 머리를 만지세요. Stretch your legs, 다리를 흔드세요가 아니라 뻗으세요죠. Stretch니까 틀렸죠. 그 다음에 foot, leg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구 쪽입니다. 자, 육십구 쪽으로 가서 arms, 이거 팔을 쭉 뻗는 거 stretch your arms. 그 다음에 낱말을 찾아라 head 이 부분을 찾으면 되겠죠. 머리. 그 다음에 바르게 짝지어진 거 stretch하고 legs하고 다리를 쭉 뻗어봐 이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touch your feet, 발들을 만져봐. Feet 이렇게 써야 되고 shake your hands 이렇게 S 복수형으로 써야 돼요. 어깨를 만지세요 하려면 touch your shoulders, touch your shoulders 이 순서가 맞습니다. 자, 우리 자습서로 갈게요. 여기는 자습서 오십팔 쪽이네요. 그리고 선생님이 밑줄 그은 부분은 테스트 공부를 할 건데 여섯 문장이에요. 거의 했던 거기 때문에 복습식으로 어, 여섯 문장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내용을 보면은 Let's warm up. 우리 저번에도 했었죠. Warm up. 준비 운동합시다. 이런 거였죠. 그 다음에 shake your hands. 손을 흔드세요. 오케이. Now, 이번에는 now는 이제, 지금은 이런 말이에요. Stretch your legs. 다리를 뻗으세요. 이런 거였고 Are you ready? 준비됐나요? 한 다음에 yes. Okay. Ready, go 했죠. Can you run? 달릴 수 있어? Yes, I can. Oh no. 안 돼. Stop. 멈춰줘. Don't run. 그러면 don't가 하지 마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 달리지 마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can you help me? 도와줄 수 있니? 그러면은 그랬는데 물론이지. Stretch your arms. 팔을 쭉 뻗어라. Arms. 이것도 복수형으로 써야 돼요. Cheer up, cheer up. 힘내, 힘내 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따라 읽으려고 선생님이 열심히 너네들 설명하면서 동시에 했는데 또 마지막에 잘못 누른 거야. 잠시만요. 금방 누를게요.
Storyland.
Let's warm up.
Let's warm up.
Shake your hand.
Shake your hands.
Okay.
Okay.
Now stretch your legs.
Now stretch your legs.
Are you ready?
Are you ready?
Yes.
Okay. Ready? Go.
Yes. Okay. Ready? Go.
Can you run?
Can you run?
Yes, I can.
Yes, I can.
Oh no.
Oh no.
Stop. Don't run.
Stop. Don't run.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Sure. Stretch your arms.
Sure. Stretch your arms.
Cheer up. Cheer up.
어, 힘내, 힘내. Cheer up, cheer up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거의 같은 표현인데 여기 한번 따라 해볼게요.
Check up one.
One,
Touch your feet.
Touch your feet.
Okay.
Okay.
two,
Shake your hands.
Shake your hands.
Okay.
Okay.
three.
Stretch your arms.
Stretch your arms.
Okay.
Okay. Stretch 할 때 요거 좀 빨리 말해야 되죠. Stretch 중간에 오는 트 소리가 거의 안 나려고 그러는데 그래도 살짝이라도 해줘야 돼요.
Check up two. One. Stretch your legs.
Stretch your legs.
Okay.
Okay.
Two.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Sure.
Sure. Can you help me? 할 때 프 소리도 거의 안 나죠. Help me. 이거는 거의 안 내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테스트 문제집으로 갈게요. 여기는 어디냐면 문제집 칠십 쪽이에요. 그래서 단원 마무리 일 회, 이 회를 쭉 연달아서 할 건데 선생님이 듣기만 먼저 쭉 들려줄 거예요. 그래서 듣기를 쭈루룩 하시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문제 풀면 되겠죠. 뭔지 알죠? 자, 듣기를 먼저 일 회, 이 회 둘 다 할게요. 연달아서.
단원 마무리 테스트 일 회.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 잘 듣고 주어진 우리말 뜻에 해당하는 낱말을 고르세요.
One,
Hand,
two,
head,
three,
leg,
four,
shoulder,
five.
arm. 이 번. 잘 듣고 내용에 알맞은 그림을 찾아 번호를 쓰세요.
Number one. Touch your head. Number two. Shake your hands. Number three. Stretch your legs.
삼 번과 사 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표현을 고르세요. 삼 번.
One. Stretch your legs. Two. Touch your shoulders. Three. Touch your legs. Four. Stretch your arms. Five. Touch your head.
사 번,
One,
Touch your head.
two,
Shake your legs.
three,
Stretch your legs.
four,
Touch your shoulders.
five,
Touch your feet.
오 번. 잘 듣고 우리말 뜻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one. Stretch your arms. Two. Touch your feet. Three. Shake your hands. Four. Touch your shoulders. Five. Stretch your legs.
육 번. 잘 듣고 자연스러운 대화를 고르세요.
One. Stretch your arms.
Bye.
Two. Touch your feet.
It's not mine.
Three. Shake your hands.
Okay.
Four. Touch your shoulders.
Hello.
Five. Stretch your legs.
Me too.
칠 번. 잘 듣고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Let's warm up. Stretch your arms.
Okay.
Now touch your feet.
Okay.
팔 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대화를 고르세요.
One. Where is my book?
It's under the bed.
Two. How's the weather?
It's raining.
Three. Can you help me?
Okay.
Four. Who is he?
He's my dad.
Five. Can you swim?
Yes, I can.
구 번. 잘 듣고 동작을 지시하는 표현을 고르세요.
One,
I'm hungry.
two,
Stretch your arms.
three,
It's Friday.
four,
It's time for bed.
five.
This is my teacher.
십 번. 잘 듣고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고르세요.
Now, touch your feet.
One. Yes, I do. Two. Let's warm up. Three. No, I don't. Four. Don't run. Five. Okay.
십일 번. 잘 듣고 이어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Let's warm up. Stretch your legs.
Uh, can you help me? One,
Good morning.
two,
That's great.
three,
Sure.
four,
I'm okay.
five.
Bye.
십이 번. 잘 듣고 남자가 지시한 동작이 순서대로 나열된 것을 고르세요.
Touch your head. Stretch your arms. Shake your hands.
십삼 번. 잘 듣고 빈 말풍선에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One,
Touch your head.
two,
Shake your hands.
three,
Stretch your arms.
four,
Touch your shoulders.
five.
Shake your legs.
십사 번. 잘 듣고 주어진 응답에 알맞은 질문을 고르세요.
One,
What time is it?
two,
What day is it today?
three,
What do you want?
four,
Can you help me?
five.
How old are you?
십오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읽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잠시 있다가 하고 단원 마무리 테스트 이 회 듣기 또 하겠습니다.
단원 마무리 테스트 이 회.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낱말을 고르세요.
One. Head. Two. Arm. Three. Feet. Four. Touch. Five. Shoulder.
이 번과 삼 번. 잘 듣고 내용과 그림이 일치하면 동그라미 표, 일치하지 않으면 가위표를 하세요. 이 번,
Touch your head.
삼 번,
Stretch your legs.
사 번. 잘 듣고 성격이 나머지와 다른 낱말을 고르세요.
One,
Head.
two,
Leg.
three,
Arm.
four,
Carrot.
five,
Foot.
오 번. 잘 듣고 자연스럽지 않은 대화를 고르세요.
One.
Can you help me?
Sure. Two.
Stretch your arms.
Okay. Three.
Now, shake your hands.
Okay. Four.
Touch your head.
Okay. Five.
Can you help me?
Look.
육 번. 잘 듣고 여자아이가 지시한 것을 모두 고르세요.
Shake your hands. Touch your feet.
칠 번. 잘 듣고 대화가 일어나는 상황을 고르세요.
Can you help me?
Sure.
팔 번. 잘 듣고 남자아이가 지시한 동작을 우리말로 쓰세요.
Touch your feet.
구 번. 잘 듣고 여자아이가 남자아이에게 지시한 동작을 고르세요.
Let's warm up. Shake your hands.
Okay.
십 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대화를 고르세요.
One. Shake your legs.
Okay.
Two. Stretch your legs.
Okay.
Three. Touch your shoulders.
Okay.
Four. Touch your head.
Okay.
Five. Touch your feet.
Okay.
십일 번. 잘 듣고 주어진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고르세요.
One. It's small. Two. No thanks. Three. You're welcome. Four. Sure. Five. He's tall.
십이 번. 잘 듣고 빈 말풍선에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One,
Touch your feet.
two,
Shake your hands.
three,
Shake your legs.
four,
Stretch your arms.
five.
Touch your head.
십삼 번. 잘 듣고 이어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Let's warm up.
Okay.
One. Touch your feet. Two. Shake your hands. Three. Stretch your arms. Four. It's small. Five. Shake your legs.
십사 번. 잘 듣고 이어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Can you stretch your legs?
No, I can't. One. Can you skate? Two. Can you jump? Three. Can you help me? Four. Can you sing? Five. Can you ski?
십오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읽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자, 얘들아 듣기 잘했고요. 앞부분에 단원 마무리 테스트 여기 앞부분에 여기 일 회에서 듣기 평가했던 것도 듣기 평가 빼고 보고 푸는 문제랑 이 회 보고 푸는 문제까지 둘 다 잘 챙겨주세요. 잘했습니다. 안녕.